우리 말씀은 스가랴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봄이 찾아오듯 성령을 사모하라, 봄이 찾아오듯 성령을 사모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은 복음성가로 불릴 정도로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성령으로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능력으로, 우리 힘으로, 우리 지혜로 되지 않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내 능력으로 내 지혜로 되지 않는 것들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일이 참된 복이요 진정한 능력인 줄 믿습니다. 내 능력이나 내 힘이 아닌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잠깐 설명하기로 원합니다. 스가랴서입니다. 스가랴 선지자가 쓴 스가랴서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남유다 후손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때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 성벽이 완전히 초토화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나중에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바벨론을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짓도록 허락해 줍니다. 이때 유다 총독으로 세움을 받고 유다 사람 오만 명을 이끌고 돌아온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스룹바벨입니다. 이 스룹바벨은 다윗 왕가의 후손입니다. 다윗 왕가의 후손으로 스룹바벨이 오만 명의 유대인들을 이끌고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그들이 무엇 하기를 원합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중건하기를 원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중건하기 위해서 모였지만 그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칠십 년 동안 그 땅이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 돌아왔더니 사는 곳이 집터라든가 그 마을들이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살기도 바빴어요. 자기들이 새로운 환경에 정착하는 것도 바빴어요. 근데 성전을 지으려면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재정을 준비하는 것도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다가 외부적으로 사마리아 사람들과 그 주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하냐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게 되면 유다 백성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나중에는 페르시아 왕을 배반하고 반역할 것입니다 라고 페르시아 왕에게 상소문을 보냅니다. 그래서요, 이 상소문 때문에요, 십육 년 동안 예루살렘 성전을 짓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요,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 환상을 보여주세요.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 환상을 통해서 어떤 성전을 지어야 되는가를 가르쳐 주십니다. 일 절과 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스가랴서는 여덟 개의 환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환상을 보여줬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이 환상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금촛대 환상을 보여줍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 순금 등잔대가 이렇게 있고요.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는데 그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스가랴 선지자가 본 환상은 무엇입니까? 순금 등잔대예요. 근데 여기에는 일곱 개의 촛불에 등잔이 있는 거죠. 일곱 개의 등잔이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관이 연결되어 있어요. 일곱 개의 관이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그 위에 뭐가 있습니까? 금 그릇이 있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금 그릇에 있는 기름들이 흘러나와서 금 촛대에 다 연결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금 기름 그릇은요, 그 옆에 좌우에 있는 감람나무, 이 감람나무는 올리브 나무를 말합니다. 이 올리브 기름을 계속해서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이 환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런 환상을 보고 있는데 이런 환상이 어떤 의미인지를 이 스가랴가 정확하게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 절과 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물어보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스룹바벨은 유다 총독으로 와서 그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중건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을 중건하려고 하는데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 어려움 중에 있어요. 이 어려움 중에 있는 스룹바벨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Almighty God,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스룹바벨의 사명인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사람의 힘이나 어떤 권력자의 능력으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된다고요? 오직 성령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예루살렘 성전의 중건은 뭘로 이루어진다고요? 사람의 노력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스룹바벨이 건축하고 싶은 이 예루살렘 성전은요, 성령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일곱 금 등잔대는 어디에 있었던 거죠? 유대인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일곱 금 등잔대는요, 성소에 있었습니다. 성소에요. 일곱 개의 등잔을 가진 금 등잔대는요, 성소 안에 있는 세 가지의 기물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성전에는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습니다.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법궤가 있죠. 이 지성소와 성소에 휘장이 있고 그 휘장 바로 앞에 향을 피우는, 향을 피우는 향단이 있었습니다. 그 좌우편에는 열두 개의 무교병을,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떡을 두는 떡상이 있었고, 이쪽에는 오늘 보다시피 금 촛대가 있었습니다. 금 촛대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스룹바벨이 단순히 예루살렘 성전 건물을 짓고자 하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을 짓기를 원하는 것이었잖아요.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성전은 단순한 건물이죠. 건물이 아름답다고 해서 성전이라고 이름 정해서 성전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 성전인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 성전이 아닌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임하는 곳이, 성령께서 임하시는 곳이 진정한 성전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짓기를 원하는 성전이 단순한 건물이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성도들 가운데 좌정하시는 그런 성전을 짓기를 원하느냐? 네가 짓는 건물이 단순한 게 건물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는 건물을 지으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끊임없이 관을 통해서 기름을 공급하듯이 능력과 지혜와 은혜를 공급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성전이 아닌 거죠.
이제 성령이 임재하시는 그런 성전을 지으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우리 내면 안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것은 무엇일까요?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역사죠. 성령께서 오시는 임재인 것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기름은 성령을 상징할 때 많이 쓰이곤 합니다. 아무리 화려한 성전일지라도요, 성령께서 함께하지 아니하면 그건 그냥 성전 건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성도도요, 아무리 멋진 인생을 살더라도요, 성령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그냥 단순히 성공한 한 인물에 불과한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끊임없는 공급이 없으면 성전을 세우는 인생을 살아갈 수 없어요. 새로운 변화를 경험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의 일하시는 통로로 쓰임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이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우리 안에 역사하시도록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힘이나 우리 능력으로 교회를 부흥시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 힘이나 우리 능력으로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지혜나 우리 능력으로요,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성령의 끊임없는 공급하심이 있을 때, 성령의 끊임없는 역사가 있을 때 새로운 일들을 이루고 감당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거듭났습니다. 거듭난 인생도요, 성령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강력한 일이 필요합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경험하는 것이 그겁니다. 힘으로 되지 않아요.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학벌로도 되지 않습니다. 지혜로 되지 않습니다. 경험으로 되지 않습니다. 교회는 무엇으로 부흥합니까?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줄 믿습니다. 성령이 임하셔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의 인생이요, 달라질 수 있는 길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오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하는 비즈니스도요, 성령께서 오셔서 내 마음에 끊임없이 공급해 주셔야만요, 하는 일이 복될 수 있습니다. 공부하는 학생도 마찬가지죠. 성령께서 나에게 지혜의 영으로 임하실 때, 지혜를 주시고 꿈을 주실 때 더 능력 있는 학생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직장생활도 마찬가지죠. 그 일을 잘 할 수 있는 것은요, 성령께서 임하셔서 지혜와 능력을 주셔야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셔야만이 가능한 거예요. 저는 봄이 오면 더 간절해집니다. 봄을 보면요, 더 간절해져요. 지금 여러분 주변 보세요. 다 살아나잖아요. 나무들, 그 겨울에는 앙상한 가지, 검은 가지, 회색 가지, 부러지는 가지였어요. 근데 거기에서 뭐가 나와요? 파랗게 연두색 이 고운 잎들이 나오잖아요. 새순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대지를 보면은 다 회색빛이고 검은색이었어요. 죽은 것처럼 보이는 그 땅바닥이에요. 뭐가요? 새 싹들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겨울에는 우리가 알죠. 앙상한 가지, 땅이 회색빛일 때 죽었다라고 생각했죠. 겉은 죽었지만 살아있었잖아요. 그 안에 뭐가 있었어요? 땅속에 살아있는 씨앗이 있었고요. 나무는 죽은 것처럼 보이지만요, 뿌리는 살아있었어요. 근데 겨울에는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앙상한 가지 그대로 있어요.
뿌리는 살아있지만 앙상한 가지 그대로 있어요. 땅속의 씨앗들은 살아있지만 그 혹독한 겨울을 견디며 그대로 있습니다. 근데 그 한겨울에요, 그 앙상한 가지에서 순이 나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살아남을 수 없어요. 그 회색빛, 그 눈으로 덮이고 추운 영하로 부는 찬바람이 부는 그 땅바닥에 있는 새 싹이 나온다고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살아남지 못하죠. 새 싹이 나올 때가 언제예요? 새 순이 나올 때가 언제예요? 봄이 왔을 때예요. 봄이 와야 되는 거예요. 봄이 오면 대지가 살아나듯이요, 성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믿음이 있잖아요. 여러분 안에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놀라우신 일을 이룰 것이라는 믿음이 있잖아요. 소망이 있잖아요. 살아있는 소망을 가지고 있잖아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 환경이 어떻습니까? 우리 상황이 어떻습니까? 겨울과 같지 않습니까? 앙상하지 않습니까? 우리 육신이 앙상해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삶이 피폐해져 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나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새로워지지가 않아요. 늘 똑같은 삶을 사는 것처럼 보여요. 견디는 것처럼 보여요. 겨울의 모습이 나의 모습처럼 보여요. 앙상한 나무가 나의 모습처럼 보여요. 싹을 틔우지 못하는 식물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처럼 보여요. 이 모든 것들이 새로워질 수 있는 것은 뭐죠? 봄이 오면 모든 대지가 살아나듯이요, 성령께서 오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께서 오시면 새로워져요. 성령께서 오시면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성령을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앙상하고 메마르고 힘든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오직 성령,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오직 성령으로 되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땅끝까지 가서 나의 제자를 삼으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요, 그들에게요, 그냥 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아셨어요. 그들의 믿음이 살아나고 꽃피는 능력 있는 사역이 되기 위해서는 누가 필요하다고요? 성령이 필요한 걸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보게 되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또 다른 보혜사 누구 말씀하시죠? 성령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은 뭐죠? 성령이에요. 성령 기다리래요. 너희가 능력 있게 쓰임 받으려면 성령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 돼요?
성령으로 세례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성령으로 새로운 역사를 경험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팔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오직 성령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권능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오직 성령께서 임하실 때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권능을 가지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성령을 기다리라라고 말씀하시고 성령을 기다리는 제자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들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리죠. 도망갔던 제자들, 부인했던 제자들, 숨어버렸던 제자들이요, 담대한 자가 되었어요. 성령의 사람이 되었어요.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된 것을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을 다들 바꾸기를 원하잖아요. 새롭게 하기를 원하잖아요. 한 가지 믿음이 있어야 돼요. 오직 성령으로 가능한 줄 믿습니다. 아멘. 오직 성령으로 가능한 거예요. 성령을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성령의 역사는 두 감람나무에 의해서 계속해서 기름이 공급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감람나무에 대해서 다양한 해석이 있더라고요. 그 당시에 이 정치적인 지도자였던 유다 총독인 스룹바벨, 그 제사장이었던 여호수아를 상징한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성령의 역사는요, 어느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성령은요, 두 가지를 통해서 역사하셨어요. 첫째는 성령은요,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세요. 그래서 성령의 또 다른 이름이, 호칭이 뭡니까? 진리의 영이 진리의 영. 진리의 영인 거예요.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에게 성령은 임하시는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은 뭐냐? 진리의 성령이시래요. 말씀의 영이시라고 말씀하세요. 그가 너에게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엉뚱한 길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할 수 있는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세요? 말씀을 전하시고 말씀을 깨우치어 주시는 성령으로 가능한 줄 믿습니다. 주일마다 성경을 읽으시고 또 매일 성경을 읽으실 때 성령께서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살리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뭡니까? 성경을 아무리 찾아봐도요, 성령은 누구에게 임하세요? 기도하는 무리 가운데 임하세요. 기도하는 무리 가운데 임하세요. 오순절 성령 강림도 마찬가지죠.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열두 제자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자들이 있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고, 예수님의 동생들이 있고, 이들이 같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뭐 하였습니까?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뭐 했다고요?
기도에 힘썼대요. 기도에 힘쓸 때 성령이 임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도하며 나갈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거듭났던 이 예루살렘 교회가요, 그 위에 뭐 했을까요? 그들은 계속해서 기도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하기를 힘쓰니라. 기도하는 사람에게 성령은 임하시는 거예요. 기도하는 무리 가운데 성령은 임하시는 거예요. 기도하는 무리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역도 마찬가지죠. 어, 사도들이 능력 있게 쓰임받는 것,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성령의 사람으로 사역할 수 있었던 것도 그들이 두 가지에 집중했기 때문인 거죠. 그것이 뭡니까? 사도행전 육 장 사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성령의 능력을 받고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을 위해서는 사도 베드로는 깨달았습니다. 기도와 말씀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게 능력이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성령 받기를 원하십니까? 성령을 통해서 내 삶이 새로워지기를 원합니까? 내 인생에 봄이 오기를 원하십니까? 모든 것이 살아나기를 원하십니까? 오직 성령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하시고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면 성령으로 가능하다고 믿는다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아무리요 뿌리가 살아있고요, 아무리요 씨앗이 살아있는 씨앗이 땅속에 있더라도요, 봄은 오지 않으면 새싹을 띄울 수 없어요. 새순이 나올 수 없어요. 봄이 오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먼저 뭐가 와야 돼요? 봄이 와야 돼요. 봄이 와야 돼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성령이 먼저 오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런 사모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성령이 오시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봄보다 더, 이 땅의 대지의 푸르름보다 더 푸르른 삶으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사모합니다. 정말 우리 교회 안에 이런 봄이 오듯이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사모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해도요, 우리 힘으로 되지 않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참된 복은요, 우리 힘으로 얻어지는 것도 있지만요, 그 이상의 성령의 역사 없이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 나름대로 열심히 믿어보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기도하고 또 예배하고. 결국은요, 오직 스룹바벨도 계속해서 애썼지만 안 되잖아요.
말씀하시잖아요. 말씀하시잖아요. 너의 능력이 아니라 너의 힘이 아니라 오직 나의 영, 성령을 통해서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이제 내려놓읍시다. 정말로 성령이시여 오시옵소서. 봄이 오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듯이 오늘도 은혜를 구합니다. 성령이시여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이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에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며 정말로 내 마음에 성령이 오셨습니다. 나의 삶에 성령이 오셨습니다. 나의 자녀에게 성령이 오셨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성령이 오셨습니다. 봄처럼 모든 것이 살아났습니다. 믿음도 꽃을 피웠습니다. 기도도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역사하셨습니다. 능력 없는 자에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힘 없는 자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이런 성령의 역사가 내 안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간증하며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앙상한 가지와 같고 한겨울에 사는 것처럼 모든 일이 황량할지라도 봄이 오면 모든 것이 살아납니다. 성령이 오시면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이 오셔서 기쁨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열매를 맺고 꽃을 피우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도들이 기도하였을 때 성령께서 임하셨나이다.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였나이다. 그들이 난고방언으로 외치며 주의 복음을 증거하였을 때 사람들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에게 일어난 일이 무슨 일이냐? 우리는 성령 받았다. 요엘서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받아서 우리가 이렇게 변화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외쳤습니다. 우리도 그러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이 말씀을 증거하게 하고 예수를 전하게 하고 예수의 부활의 능력을 전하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계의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심령 안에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모합니다. 기다립니다. 예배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기다립니다. 우리에게 성령이시여 오시옵소서. 봄날처럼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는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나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우리를 사랑하시되 영원토록 사랑하시되 네 능력으로, 네 노력으로, 네 애씀으로 되지 않는다. 하늘의 능력을 덧입으라고, 성령의 능력을 덧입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우리에게 약속하신 성령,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열고 사모합니다. 기다리는 자에게 반드시 능력으로 임하시는 성령의 임재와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